할렐루야! 하나님이 세우신 기업을 통해서 씨티에스의 영상 선교사에게 동역하고 계신 대한민국 전국 방방곡곡에 계신 우리 사장님을 만나러 가는 시간.
네.
사장님은 선교사!
선교사 시간입니다.
네.
자, 모이세요. 티비 앞으로 오세요.
<laughs> 아, 네.
<laughs> 네.
오늘 만나볼 동역가게의 특징이 두 가지가 있어요, 목사님.
네네. 어, 두 가지나. 아, 뭐야, 뭐야.
네.
빨리 말해줘.
<laughs> 대전에서 이 고딕 양식 아세요?
네. 네.
건축 양식 중에 어, 어, 어.
고딕 양식, 고딕 양식 이거 뾰족한 거.
교회 또 대표적인 양식이잖아요.
네.
그 양식을 오십 년 전에 지어진 교회예요.
네네네. 아, 고딕 양식 오십 년.
어, 오십 년 전에 지어진 교회고, <laughs> 그리고 하나는 이제 막 오픈한 가게입니다.
네네. 네. 네. 또 하나는 뭐야? 네. 이제 막 오픈한.
삼 주밖에 안 됐어요.
네. 어, 따끈따끈해.
어, 너무 따끈따끈하죠?
<laughs> 어, 따끈따끈해요. 네.
어디 있을까요?
네네. 어디 있을까요?
고딕 양식을 찾아봐요, 목사님.
네네네.
고딕.
찾아주세요.
<laughs> 바로 여기입니다.
야, 하늘을, 하늘을 찌르고 있습니다.
와, 오십 년 됐어.
이게 고딕입니다.
여기에 동역 가게가 있어요.
네. 아, 여기에 동역 가게가.
음, 가보시죠.
네.
가보시죠.
가보시죠.
가자.
어우, 저 찔리겠는데? 어, 여기가 동역 가게.
동역 가게 여기에요. 오!
자, 들어가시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와.
네. 아, 교회 건물도 너무 멋진데.
네.
와, 이거 인테리어 봐요.
진짜 고급스럽다. 이거 누구 센스예요?
네.
이렇게 멋진 감각. 아, 이거 아니에요?
아, <laughs>
사모님.
이쪽이라고 할게요.
<laughs> 근데 사장님이 어느 분이시지?
누가
두 분, 두 분 다 사장님?
여기, 예, 여기입니다.
실세를 말씀해 주세요.
여기.
<laughs>
아니, 여기 대표자 누구로 등록돼 있나요?
네네.
예, 이게, 예.
아, 그리고 여기, 아, 사장님이시네요.
아, 네. 아, 여기가 지금 사장님이시고. 그러면은
네.
어, 저는 교회 목사입니다. 예. <laughs>
사모님께서 여기 또 사장 카페를 운영하시는 거군요.
네.
아니, 근데 특별히 이 교회, 거, 교회 건물이잖아요.
네.
그쵸? 그 안에다 이 카페를 하신 이유가 있어요?
네네. 네. 누가 봐도 교회 건물인데.
어.
네, 저희 교회가 아, 하여튼 이게 한 오십여 년 된 전통이 있다면 전통 있는 그런 건물인데 칠 년 전에
음.
네.
담임자로 와 보니까 보기에는 크게 나쁘진 않은데
네네. 네네.
음, 조금
사용하기에는 몹시 불편한, 예,
아, 네네.
불편했던.
조금이 아니라 아주 몹시 불편한.
아,
몹시 그 부분을, 어.
<laughs> 네, 네.
그래서 과감하게 이렇게.
이번에 이제 그 대손공사의 핵심이 말씀드린 것처럼 일 번은 문을 열자.
네.
예, 세상을 향해서 좀 열려 있으면 좋겠다.
아, 네.
그리고 두 번째가, 아, 이제 그래서 카페도
네.
음.
관계했고요.
네네.
예, 그래서 두 번째는, 어, 다음 세대. 그래서 이 층은 어린이 청소년들을 위한 시설을, 어, 과감하게, 예,
아, 또,
아,
예, 이렇게 했습니다.
아.
예.
야.
오. 사모님, 교회가 이렇게 확 변신을 했어요. 우리 목사님, 어떠, 어떠세요?
아, 일단 교회가 환해지고
네.
네.
이 젊은 사람들이 매일매일
네.
음.
이곳에 들어오니까 그 에너지가
네.
아.
좋고 그들이 자유롭게 들어올 수 있다는 게 문
네네.
음.
하나 정말 목사님 말씀대로 문
음.
네.
하나 열었을 뿐인데 그렇게 자유롭게 들어올 수 있나?
네네.
그런 생각이 들 정도로 정말 어, 좋은.
야.
이 과감한 도전과 변화, 이게 잘했다고 생각하시는 거죠?
네, 잘했다고.
네.
이야.
네.
음. 아, 여기 내부도 너무 좋고 어, 지금 뭐 맛있는 것도 좀 진열돼 있고 조금 둘러봐도 될까요?
네.
저기도 궁금한데 저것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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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제가 또 빵순이라서 빵이 뒤에 있는데도 <laughs> 잘 보여.
어. 야, 빵순이. 네. 야, 저도 빵돌이. 자, 이 배가 빵배 아니겠습니까?
와.
빵배. 네.
목사님 빵 종류 되게 많아요.
네, 네. 네, 많습니다.
오.
두 번째는?
뭐가 제일 잘 나가요?
아, 여기에서는 베스트라고 지금 써놓은 것이 제일 잘
네. 네.
아, 이렇게 있네, 베스트.
나가고요. 네.
이 마늘 스틱이 베스트 맞네요. 제가 좋아하는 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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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당연히 베스트죠.
아저씨들이 많이 오나 보다.
네, 아자씨. 네네. 아자씨, 아자씨 빵.
<laughs>
네, 일명.
네.
네, 우리 또 젊은 친구들은 이런 거 좋아하잖아.
네.
초코, 초코 팍팍팍팍.
네.
아, 그래요?
어, 이거 되게 폭신폭신하다. 어, 맛있겠다.
음, 우리, 우리 애들은 안.
재료들도 원산지도 적혀 있어요.
네.
재료들도 좀 좋은 거 쓰시나 봐요.
네, 여기에 저희가 이제 유기농 빵카페를 여기, 이 브랜드를 선택한 이유도
네네. 네. 음. 아,
아, 이게
있었기 때문에 건강한,
유기농.
유기농
네, 재료를.
유기농 빵이구나.
네.
그거구나. 어.
저희가 개인 카페를 할 수도 있었는데
네네.
음.
그래도 건강한 빵을 같이 제공하는 데 있어서 도움을 좀 받으려고 프랜차이즈를.
음. 아, 전문적으로 건강한 빵, 유기농 빵을 하시기 위해서
네.
아.
빵마다 이 전성분이 다 붙여져 있어요.
네, 적혀져 있어요. 네, 네.
물론 저희한테는 안 보입니다만 애들은 보이겠죠?
아.
네.
네, 뭐 그렇게 이렇게 네네 이 전성분을 다 붙여놓는 이유가 있으신가요?
어, 진짜.
저희들이 이제 믿고 드실 수
네.
음.
있도록 이제 해야 될 의무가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아유, 음, 손님들 반응은 그럼 어때요?
그래서 네. 맛있다고 어, 항상 그리고 이제 믿고 드실 수 있다고
아.
음, 음, 네.
이제 말씀해 주시고요. 저희가 얼마 되지는 않았지만 그리고 이제 그분들이 좀 좋아하시는 걸로 저희들이 이제 공급해 드리려고 이제 그,
음, 네네.
음.
그런 메뉴를 저희가 선택하고 있어요.
음, 네.
평소 빵 좋아하세요?
아, 저는 빵순이 출신이에요.
어!
아, 빵순이.
빵순, 빵순이 연합.
아, 빵순이. 네네.
아, 반갑습니다. 저 빵순이입니다.
빵순이.
친구들이, 제 친구들이 그러더라고요.
음.
결국에는 네가
아, 그러니까 친구들 사이에서도 유명한 빵순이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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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명하거든요.
유명한. 아, 진짜로 그러시구나.
그래서 결국엔 네가 종점을, 점을 찍는구나.
네. 아.
거기에 점을 찍는구나.
빵순이 사장님이 또 하고 계신 이 빵 가게, 빵 카페에 빵을 또 좀 맛보지 않을 수가 없잖아요.
네. 네. 아, 네네. 아, 우리도
네네.
어.
추천해 주시는 걸로.
네.
네.
아, 제가 오늘 추천해드리고 싶은 빵은 매장에서 구울 수 있는 것은 크루아상이에요.
네네. 네.
생지가 오기 때문에.
아, 내가 제일 좋아하는 거.
나 크로와상 너무 좋아.
그래서 크루아상을 그래서 매일 저희 매장에서 굽고 있거든요.
내가 제일 좋아하는 거. 네. 네, 아하.
그래서 크루아상이 제일 맛있습니다.
아.
그걸 드셔보시는 게 제일 신선하고
네.
와.
맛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우, 진짜 너무 기대돼요.
네, 우리 커피와 함께 빵을, 네.
빵을 또 한번, 아우, 너무 맛있겠다. 어우, 어우.
네, 나왔습니다.
따끈따끈한 신상 카페의 <laughs> 사장님이 갖고 오신.
나왔어. 네, 신상 카페에서 신상빵이 나온 건가요?
<laughs> 네.
네.
어떻게 메뉴는 다 외우셨어요?
네. 다는 아직 못 외웠습니다.
그렇죠? 네, 그러신 것 같은데.
<laughs>
솔직하게, 솔직하게.
아, 이럴
네, 네, 네.
음.
때는 손님이 많이 와주셔야지 나머지 레시피도 자연스럽게 외우게 돼요.
음? 음. 네.
네,
네,
그쵸?
네, 네.
네.
맞아요.
네.
현대인들은 커피만 마시지 않아요.
아, 그래요?
배운 사람은 cup
음.
<laughs> 네,
and bread 같이 합니다. 네.
네.
배운 사람처럼 저는 손으로 합니다.
배운 사람. 네. 네.
네. 에이에스엠알.
오.
와, 사- 제가 제일 좋아하는 크로와상이거든요.
어.
네.
아, 버터향.
어이구, 저 소리.
뭐, 먹방 찍는 것 같습니다.
어후. 네. 네.
음!
먹방이죠. 먹방 전문가입니다.
음.
네.
아.
어.
<laughs> 자, 몸은 들고.
음, 버터, 버터.
<laughs> 자, 자, 버터가 이제 입안에 지금 녹고 있습니다.
음, 버터향, 이 버터 풍미.
네.
음, 이게 맛있거든.
네.
아, 그래요?
크로와상이 버터향이거든요.
저 소금빵 정말 좋아하거든요. 야, 야, 요것도 바삭하고.
쫀득, 쫀득, 쫀득,
네.
어, 진짜
쫀득, 쫀득.
속에는, 야, 이건 뭐야?
쫀득하다. 찰지다, 찰져.
찹쌀떡이야, 뭐야, 이거. 네.
안에
음, 크로와상 너무 맛있다.
음. 와, 기본적으로 제대로네요, 빵이.
드실 줄 아시네요.
음.
완전 진짜 맛있으면은요, 그냥 다 먹습니다. 방송할 때.
어.
네, 안 남겨요.
아,
지금 보니까 그냥 교회 카페라기보다 그냥 제가 어디서든 가면 이 세상에서 들어가면 좀
네.
음.
있는 약간 그런 좀 카페? 조금 뭔가 달라요.
진짜 그냥 전형적인, 오히려 전형적인 카페 느낌이라고 해야 될까요?
어, 전형적인 어, 그런 느낌이에요.
어, 원래 이 카페를 내려고 할 때 좀 세상을 향해서 문을 여는 교회가, 그런데 예, 우리가 의도적으로 문을 여는 게 아니고, 아, 교회 카페인데
음. 음. 음.
어, 네네.
어, 맨날 복음성가 나와야 되고, 근데 우리는 예, 그거 아니어도 그리스도인의 삶으로 나타날 수 있는, 아, 들어가고 싶은 곳,
<laughs> 네. 어,
아.
그리고 들어갔을 때 거부감이 없는 곳.
어, 어. 아.
아무래도 카페 이제 운영하신 게 처음이시죠? 삼 주밖에 안 되셨잖아요.
네. 네.
근데 주변에 그래도 요즘 보면 카페, 뭐 빵집 뭐 이런 거 유명한 거 많거든요.
네. 네네. 네네.
저희가 카페를 열기 전에 대형 커피숍이 바로 가까이에 두 개나 생겼어요.
어우.
그 유명한, 우리나라에서 제일 매장이 크다고 하는
네. 아, 그러지. 그거, 그거.
아, 어, 그거,
그거,
네,
그거.
그거,
그거.
어.
네.
그거, 그거.
네.
또 두 번째 대전에 또 그 유명한 빵집이, 네, 그
아, 그 빵집!
아하.
빵집도 여기에서 가깝습니다.
아하하하.
가깝고 해도 우리는 최고의 백이 있다.
네. 네.
아버지 백이 있다.
그렇죠.
와.
맞아요.
아, 아버지
<laughs> 아버지
야, 그렇지.
백이 있다.
백 믿고.
걱정하고 염려하는 것은 믿음이 없는 것이다.
네. 네.
그 말씀을 나는 믿고 있다.
네.
음.
그거를 그냥
당연히 뭐, 네. 있을 수도 있지만 극복했다. 뭐 그거 아니겠어요?
아, 극복했다.
백 믿고 이제 열심히 메뉴도 외우셔야 되고.
네. 네.
네.
네.
<laughs>
오픈한 지 그래서 삼 주가 됐어요.
네.
주변 반응은 어떻습니까? 네.
지금까지로서는 만족합니다. 그리고 다들 칭찬에 또 만족에 또 좋은 또 리뷰를 많이 보내주시고 해서
아하. 아하. 오! 어. 네네.
아, 리뷰 중요하지.
아하.
어, 네. 또 여기에 이제 공부를 열심히 하는 취준생들이 또 옵니다.
어. 어, 네네네.
그래서
아, 그렇지. 카페에서 공부 많이
음.
그분들, 예, 우리
하죠.
뭐,
아들도 공부하고 있는 취준생이기
아,
있어요?
때문에,
그래요?
뭐 혜택이 있어요?
아, 예, 그래서 또 십 퍼센트 할인을 해주고 있습니다.
네네. 십 퍼센트.
어, 할인도 해주고.
십 퍼센트 갑니다.
아, 아, 일단은, 어, 저는 지금 시작한 이 시점에서는, 어, 모든 것은 하나님께서
네.
해주실 것이다. 또 이 카페를 운영하고 있는 우리 팀들이 함께 기도하면서 일일삼, 하루에 일일삼, 일일이는 범죄신고,
네. 음.
어. <laughs>
음.
일일구는 화재신고, 일일삼,
네네.
일, 이, 삼.
하루에 삼 분 기도, 하루에 꼭 카페를 위해서, 우리의 사명을 위해서 꼭 삼 분씩 기도하자.
하루에. 음. 네. 아. 네네.
아, 중보기도에 또 백도 있네요.
기도를 하고 있습니다. 네, 중간.
아니, 뭐, 뭐 선교 센터구만요.
네, 그래서
선교 센터. 네.
매니저 일 명과
네.
네.
나머지는 전부 자원봉사입니다.
아, 그러면은 시- 뭐 시급 뭐 이런 거 안 받고.
네. 없습니다.
네.
없습니다. 네. 여기에서 어떤 그 상업적인
네.
음.
음.
또는 이해관계 이런 냄새가 나지 않도록 해요. 뭔가 다르더라.
음.
음.
뭔가
아, 알고 보니까 아, 그들은 그리스도인들이더라.
네. 아, 그렇지.
아, 뭐 이런 향기를, 예.
그렇죠. 네네. 그게 이제 우리 사장님 이 카페의 경영, 경영 철학이네요.
네. 네, 네, 예, 제일 중요한
철학이구나. 그런
네, 경영
얘기입니다.
게 깔,
철학이네요.
예.
음.
거기서 이 그리스도의 향기가 자연스럽게
네네네.
음.
어, 예.
섬기고.
그럼요, 그럼요.
이거 통 어디다 놨어요? 자원봉사 팀들을 꾸리기까지 정말 그, 예, 어려운 부분들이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좀 걱정을 많이 했었는데, 그 하나님께서 먼저 준비를 하게 하신 게, 사실 제가 작년, 작년에 성경 공부반을 하나 운영을 했었거든요.
네, 분명히 어려웠을 것 같은데. 네. 네. 네.
그 성경 공부반을 운영을 하면서 이 봉사팀을 어떻게 꾸려야 될까 했을 때 제가 한번 단톡방에 올려봤었거든요. 그랬는데 너도 나도 그냥 다 들어오더라고요.
어, 진짜요?
예, 그래가지고 그 팀들이 다 들어왔거든요.
네네네. 음.
이 카페 사역에도 좀 힘들지 않을까 싶었는데 그분들이 주축이 돼서 다 모든 봉사팀에 이제 들어와 주셔가지고 너무 감사하고, 예, 새벽에 매일 뒤에 앉아서 기도할 때 그분들 한 분 한 분들을 위해서 기도하거든요.
네. 음. 네.
이름을 부르고 그분들의 그 상황들을 다
음.
한 사람 한 사람을 위해서 기도하거든요. 제가 제 자신을 위해서 기도할 때보다 더 뜨거운 마음으로 기도하게 돼요.
예.
너무 귀하신 것 같아요, 진짜.
예, 저 우리 목사님 여기 처음 이 교회 부목사로 왔을 때가 스물여덟 살이었어요. 스물여덟 살 때 이 교회에 왔었는데 그때 이 교회에 왔을 때 제가 느낀 거는 이 지하에서 기도하고 계셨던 수많은 권사님들의 그 기도를 저는 그때 봤거, 봤거든요.
음. 네. 어. 아, 그렇죠. 그 시대가, 그 권사님들의 기도가 한국교회를 세워갔잖아요.
예, 그, 예, 예, 그 기도의 터전 위에 세워진 이 교회. 그리고 또 지금 우리 보문교회의 그 영성들이, 기도의 영성들이 살아있는 이 교회이기 때문에 저는 그 뒤에서 그 기도할 때 그분들보다는 부족할지라도 그분들의 기도의 영성 위에 제가 좀 보탬이 된다면 저는 이제 그거로 만족하고, 저는 그 터전 위에 이 교회가 세워졌기 때문에 잘 될 거라고 믿습니다.
어. 네. 음. 네. 음. 네. 음.
저는.
자, 이 카페를 통해서 비전, 분명히 남다른 비전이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렇죠.
이 카페가 이 지역에 어떤 영향력을 끼치기를 원하세요?
네. 네. 여기는 물된 동산과 같이 어, 정말 어떤 사람들이 들어와서 어, 목을 축이고 정말 베들레헴 빵집 같은, 정말
아하. 음. 네네. 아, 네. 아,
음.
떡집 같은 그런 곳이 됐으면 좋겠다 하는 것이고, 어, 정말 이곳에 온 사람들이 물된 동산과 같은 축복의 자녀들이 됐으면 좋겠다.
아, 네. 아하. 네.
그래서 어, 우리 교회나 장로님들이 그 정말 문을 목사님과 같이 뜻을 같이 해서 문을 이제 교회 문을 열었으니까 그 축복의 땅으로 모두 왔으면 좋겠습니다.
음. 아, 네. 네.
우리, 우리
감사합니다.
네.
오늘 두 분 어떠셨어요?
너무 은혜로웠고요.
네.
<laughs> 너무 감사합니다.
네네.
<laughs> 처음이라 미숙하고 힘들었지만 아, 끝나고 보니까 이 또한 지나가리라.
네. 이 또한 지나갔네요.
<laughs> 아멘.
그죠? 아우, 네.
지나갔네요.
지나갑니다.
행복했습니다.
행복했어요?
아, 행복한 시간.
예, 그리고 정말 아, 이 촬영 과정을 통해서 아, 정말 하나님의 은혜였구나
네. 네. 음.
음.
하는 것을 좀 영적으로 좀 이렇게 정돈되는 어, 제가 좀 은혜가 되는 시간이었습니다.
아. 네네. 아. 아, 네. 자, 우리 카페를 오픈하자마자 정말 빛의 속도로, 빛의 속도로, 네네, 네.
그러니까요. <laughs> 오픈과 동시에.
네.
<laughs>
빛의 전파의 속도로 우리 CTS 동역가게, 네, 우리 정말 믿음의 가족이 되어주셨습니다.
그쵸.
어떤 마음으로 함께 하시게 됐는지 궁금합니다.
소식이 왔을 때 너무 반가웠어요.
네.
아, 그래요?
어,
어.
뜻밖의, 예, 아, 우리가 카페가 아, 해야 될 일들이 이런 일이구나.
네네.
아, 같은 제가 아까 문을 여는 <laughs>
음. 아.
네네.
세상을 향해서 자꾸 자꾸
음.
어, 자꾸 자꾸 문을 연, 어.
열려지는 그런 기회가 되는가 보다 해서 너무 기뻤습니다.
들려오자마자 바로, 아우, 좋다. 오케이. 나도 함께 하자. 너무 감사, 너무 감사.
어, 그런 게 있었구나 그러고 흔쾌히, 네, 기꺼이 해주셨습니다.
어, 네.
네.
그런 오늘 두 분을 보시고 우리 목사님 어떠셨는지.
네. 네네. 제가 질문을 할게요.
응?
하나님이 이 세상을 창조하셨을 때부터 바닷물이 짰을까요?
응.
안 짰을까요? <laughs> 생각해 보신 적 있으세요?
짜지 않았을까요?
바닷물은 언제부터 짰을까요?
원래부터 그런 거 아니었나?
원래부터 짰을까요? 자, 하나만 더 물어볼게요. 그, 그 바닷물에 물이 다 마르고 나면은 뭐가 남겠죠?
네. 소금, 소금.
소금이 남겠죠?
네.
그 소금의 양이 어느 정도인지 아세요? 무려 오만 조톤이라고 합니다. 오만 조톤.
오만 조는 얼만큼이야?
어마어마. 자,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그 소금이 녹아있기 때문에 바닷물이 짠 거고, 바닷물이 짜기 때문에 이 지구가 유지되고 있다고 합니다. 근데 그게 또 우리의 성도의 삶과 또 연결되지 않습니까? 우리가 짠맛을 잃어버리면 세상이 어떻게 되겠습니까?
아.
근데 저는 이게 제가 계속해서 느낀 게 뭔가 목사님이, 사장님이 문을 여시고 세상으로 나가서 계속해서 소통하고 이런 게 세상과 세상으로 들어가서 맛을 내는, 녹아지는 그런 소금의 역할을 제대로 소금 맛을 내고 있는 그런 믿음의 기업이구나라는 그런 마음을 제가 갖게 됐습니다. 우리가 계속해서 기도하고 응원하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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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감사합니다. 와. 세상의 소금 역할 아주 제대로 하시면서 누구든지 들어와서 이 하나님의 복음을 좀 알길 원하길 바라서 아주 벽까지 뚫어버리시고 <laughs> 문을 활짝 열고 계신 네, 우리 김진태 목사님 그리고 강은희 사장님 함께 봤습니다.
네, 제대로 하고 계시죠? 네, 네, 네. 뚫어버린 거죠? 세상으로 녹아 들어가는 거죠? 네. 사장님, 네, 네,
지금 아, 나도 세상의 소금 역할 하고 싶어 하시는 사장님들 계시죠?
네, 네,
전국 방방곡곡에 계신 사장님 CTS 동역가게로 함께 해주세요. 함께 신청해 주시면 저희가 어디 계시든지 달려가서 찾아가겠습니다.
네.
신청해 주세요.
갑니다, 저희가.
<laughs> 네.
네.
자, 마지막 인사 힘차게 해주겠습니다.
힘차게.
네.
네.
CTS 동역가게로 함께 해주시는 사장님은 선교사.
선교사!
씨티에스가 복음의 콘텐츠를 지속적으로 제작하고 열방을 향해 계속 송출해 나갈 수 있도록 CTS 동역가게로 함께해 주세요. 따뜻한 사랑과 복음의 나눔이 있는 CTS 동역가게. 전화 공이 육삼삼삼 일공공삼 번이나 카카오톡에서 씨티에스를 채널 추가하시면 채팅방 메뉴에서 동역가게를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 사장님도 영상 선교사가 될 수 있습니다.
화려하지 않아도 정결하게 사는 삶, 가진 것이 적어도 감사하며 사는 삶, 내게 주신 작은 것 나눠주며 사는 삶, 이것이 나의 삶의 행복이라오.
이 프로그램은 여러분의 미디어 선교 후원으로 제작되었습니다. 선교는 사명, 후원은 동역. 당신도 복음을 전할 수 있습니다. 선교 후원 공이 육삼삼삼 천삼 번.